차를 선택하셨군요, 하 과장입니다. <laughs> 아, GLA를 선택하셨군요. 이번 GLA는 전 모델에 비해 더 커지고 강력해진 새로운 모델로서 남녀노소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컴팩트 SUV입니다. 보이시죠? 최저가입니다. 저희 LG 호텔랜드에서는 국산차뿐만 아니라 수입차도 최저가를 보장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컴팩트 SUV라고 해서 작고 아담하기만 할줄 알았는데 보기에도 그렇게 작지 않고 안에 타봤을 때에도 충분한 공간감이 느껴져서 마냥 작은 아이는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혼자서 레저를 즐길 때에도 좋을 것 같아요. 빅토렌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C'est Passing. Passing. Passing.